그래서 나 어디까지 했어? 말을 깜빡했네. 저는 어쨌든 오늘 그런 어, 부동산 초보자들 아니면 이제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 갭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적어도 이거는 봐야 돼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해주려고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통을 예시로 해가지고 어떤, 어떤 게 먼저 가고 그래서 그 다음은 어떤 게 갈 건지, 지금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건지 영통 예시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저는 음, 아시는 우리 뭐 지, 아시는 분들은 알고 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어서 여기 엄마의 스무 살 딸에게 보내는 엄마의 부동산 투자 편지라는 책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냈고요. 요번에 이십사 년도에 아이고 어, 어, 아닌데 누구실까요? 음. 여보세요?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래도 부동산이라는 책을 냈고요. 두 권이나 책을 냈어요. 지금 두 권의 책을 냈고 그래서 지금 이천십사 년부터 부동산 중개를 하면서 영통 구단지, 벽적골 주공 구단지에서 이제 처음 시작을 했어요. 거기서 시작을 했는데 하고 하다가 뭐 망포도 갔다가 기흥 갔다가 지금 원천동에 와서 지금 중개를 하고 있고요. 어, 뭔가 이렇게 여러, 여러 시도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부딪히는 것들이 있어서 계속 옮겨가, 옮겨 다니긴 했었는데 어찌됐든 어, 투자자들 위주로, 갭 투자 위주로 중점을 두고서 중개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팅, 갭 투자 세팅만 한 삼천 건을 했던 것 같아요. 갭 투자 세팅. 그러니까 세팅에 있어서는 어떤 류의 세팅이 와도 중개 그 갭 투자 전세 세팅이라든지 월세 세팅이라든지 그 마무리는 되게 잘 어떤 경우, 경우의 수가 되게 많은데 그 경우의 수들을 웬만한 건 다 경험했다라고 보고요. 저 또한 이제 갭 투자 중개하면서 갭 투자를 같이 하다 보니까 투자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주택 임대사업자도 있고 법인사업자 투자도 했고 경매도 해보고 현매도 해보고 여러 투자를 해봤죠. 여러 투자를 해봤고 또 뭐 그 투자에 있어서 아파트만 한 것도 아니고 아파트 분양권, 토지, 오피스텔 안 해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다 해봤고 어, 그런 와중에 이제 법인 투자를 너무 과하게 하다 보니 이제 그 고비가 좀 컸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그 고비를 넘기고 지금도 이제 뭐 요번 달, 다음 달 같은 경우 또 지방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역전세가 좀 크게 있어서 그것도 메꿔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긴 해요. 지금 시장이 좀, 어, 다시 온기가 오, 오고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하고 그런 와중에 좀 힘드니까, 너무 힘드네요. 중개, 중개라는 걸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되게 잘해서 매출이 되게 컸어요. 매출이 되게 많이 컸어요. 한 달에 뭐 일억도 벌어보기도 하고 그랬다 보니까 이게 중개 수입이 영이 되는 순간이 오니 어떻게 다른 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고시원도 해보고 어, 무인 아이스크림, 무인 카페, 뭐 호프집도 하고요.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글쓰기다 보니 어, 에세이도 공동저자로 들어간 책을 한 두 권 정도 냈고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스무 살 딸에게 보내는 엄마의 부동산 편, 투자 편지 그거랑 그래도 부동산 그걸 지금 단독으로 냈었죠. 어, 전자책으로는 이제 고시원에 관련된 창업 가이드 그 책이 있어요. 아마 크몽에 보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전자책 두 번째 전자책 지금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그게 지금 얼추 마무리가 돼서 크몽에 올리려고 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랑 유튜브 스레드 이런 것들 지금 다 하고 있는데 네이버 카페는 인제, 인제 지인들한테 좀 알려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이 활성화되진 않았는데 아마 영통부동산 치면, 영통부동산 치면 글이 올라와 있, 있는 카페가 있긴 있을 거예요. <laughs> 찾아보시려면 찾아보시고 어쨌든 그러고 있습니다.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 늘 지금 제가 이 무료 강의 꿈부살롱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무료 강의를 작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작년에 이제 아이고 자꾸 오토가 이제 작년부터 처, 시작을 해서 지금 아마 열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 열 번째. 열 번째인데 항상 뉴스로 봐요. 뉴스. 그래서 지금 아침에 꿈부 단톡방에 이렇게 뉴스를 이렇게 쭉 흐름 읽어주는 것처럼 읽어주는 건 당연히 하는데 그 흐름을 읽다 보면 그 부동산 시장 흐름이 뉴스가 반박자 늦을 수도 있, 있을 거예요. 근데 반박자 늦을 수 있는데 현장에서 느낌하고 좀 다른 느낌의 그 뉴스가 있긴 있지만 그 뉴스를 계속 읽다 보면 어, 어, 지금 분위기가 상승장의 분위기, 초입 분위기는 되겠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읽게 되는 게 있어요. 지금 뭐 정책적으로 어떻게 풀, 이게 중, 이렇게, 이렇게 묶는지 아니면 푸는지, 대출을 묶는지 푸는지 이런 뉴스들을 보다 보면 다음은 어떤 상황이 오겠구나 하는 걸 적어도 이렇게 예측은 할 수 있는 거지. 예측. 아, 이렇게 갈 수, 가겠구나. 그럼 나는 어떤 대비를 해야 되는구나. 어떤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조금은 알 수 있는 게 돼서 항상 뉴스를 보, 이렇게 매일 읽어라라는 거 있잖아요. 경제신문을 계속 읽어라라는 이유가 그 시장 흐름을 읽어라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지금 저도 여기서 할 얘기는 뉴스로 이제 지금 현 시장의 부동산 시장 상황을 읽어주고 이것들이 이런 뉴스들이 나왔는데 이게 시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런 것, 그 상황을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 그냥 부동산 매수 시에 보는 이제 어떤 실전 데이터들을 봐야 되는지 그거를 영통을 예시로 해서 또 이제 상담 오셨던 분들을 예시로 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괜찮나? 나 잘하고 있는 거지? 음. 지금 뉴스를 보면 뭐 사주째 보합이다, 대출 규제 속에 매수 심리가 꽁꽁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리고 또 여기도 뭐 집값이 제자리다, 서울 수도권만 오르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별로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요. 거기다가 뭐 매수, 매도, 매수자 눈치 싸움 팽팽하다라고 하는데 결국은 지금 이게 무너졌어요. 지금 보면 어, 매도자들이 조금 튕기는 싸움, 매수자가 조금 끌려가는 싸움에 장이 점점 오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현장에 있다 보면 매도자들이 안 깎아주는 단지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물건들이 아, 나 이거 굳이 나 안 깎아도 돼. 나 지급하지 않아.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 거두는 매물도 있고요. 어, 가계약금 넣은 거 배액배상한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어, 이제 조금 분위기가 조금이 아니라 확 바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좀 그래서 뭐 탄핵이라고 해가지고 이 탄핵이라는 거에 뉴스도 나왔지만 전국 자체는 시장에 이렇게 막 길게 이렇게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 당시에는 단기적으로 아, 불안해. 이거 어떻게 이, 이 상황이 경기가 더 안 좋아지겠네. 왜 이렇게 만들었어 대통령? 이렇게 말하면서 다 이렇게 좀 불안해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불확실한 이런 시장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탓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그 근원적으로 가게 되면 통화량이라든지 금리라든지 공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큰 영향을 주거든요. 결국은 작년에도 어, 상반기 때 막 올라갔다가 하반기 때 대출 규제 때문에 묶여서, 묶이면서 가, 이렇게 좀 보합 상태로 왔단 말이에요. 그게 어, 이런 탄핵이라는 주제로 부동산 시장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금리라든지 대출 규제라든지 공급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이슈는 단기적인 이슈라서 뭐 말 주식 시장에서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폭락했을 때 그 비트코인도 확 그날 하루는 음, 세일가로 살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잖아요. 그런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런 탄핵이라는 주제는 단기적인 충격이지 계속 갈 충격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금리와 대출 규제 공급이 어떻게 이런 시장에서 지금 흐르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 그런 것들이 부동산 시세에 더 영향을 준다라는 거지. 지금은 어, 뭐, 이렇게 내려간다라는 거, 매수 심리가 꽁꽁이다라는 거, 이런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실거주자들부터 대, 갭 투자자들까지 다 돈이, 돈은 되게 가지고 있는 여윳돈이 이따가도 보겠지만 여윳돈이 많아. 여윳돈이 많아서 이 돈을 가지고 어떤 뭘 할지를 모르는 거지. 어떤 어디다가 어, 어떤 곳에다가 어떤 상품에다가 이걸 부동산에 갖다 놓을 건지 비트코인에 갖다 놓을 건지 미국 주식에 미국 주식 좋다, 좋다는데 미국 주식에 갖다 놓을 건지 그 위치를 못 찾는 거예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위치를 못 찾는 거지. 그럼 근데 그런 와중에 내가 두 채의 선택지가 있다라고 하면 결국은 실거주자, 실거주 집이 하나 있어야 되는 거고 내가 돈을 불릴 집을 하나 어디다 갖다 놔야 되느냐 이거거든요. 이, 이 집, 이 집의 선택을 어떤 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에 대한 걸 기준을 알아야 되겠지. 기준을. 항상 기준치가 상대적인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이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니면 이, 이, 이 투자금으로 이게 나은 것 같고, 이, 이 급지라고 하면 여기 영통보다는 수, 이 돈으로 영통보다는 수지가 나은 거고, 수지보다는 분당이 나은 거고, 같은 돈이라 그러면 이런 선택지에 대한 공, 어떤 분석이 돼야 되는데 그 분석에 있어서 이런 탄핵이라는 거는 아니라는 거지. 탄핵. 이건 잠시 지나가는 이슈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오늘 이거 백육억 거래됐다, 거래됐다고 하잖아요. 평당 이억. 뭐 압구정동 지금 난리가 났고 강남도 개포동 파크리오 한 주에 열일곱 건 이상 터졌다라는 얘기도 있고 이삼십억 이상 고가 시장만 나오냐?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수요, 이런 가성비 구축단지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지. 영통도 그렇고요. 영통도 그렇고 망포도 그렇고 지금 움직이는 단지들은 계속 움-, 지금 좀 바빠졌어요. 바빠졌어요. 물건이 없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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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 여기만 신고가가 나오겠냐 이거죠. 여기만. 아니란 얘기예요. 그럼 이런 신고가 있는 데만 계속 올라갈 거냐? 올라가는 폭은 당연히 더 크겠죠. 크겠죠. 근데 올라가는 것만 보고 있고 나는 가만히 있으면 나는 계속 여기 가만히 있는 거지. 조금이라도 올라갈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야 되는 게 이제 우리가 할, 지금 공부 들어, 이 강의 들어오는 사람들의 마음 아닌가 싶은데, 그럼 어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죠. 그냥 가만히 이 올라가는 것만 보면서 와, 저기만 올라가네? 나 가만히 있어야 돼? 뭐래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근데 불안해서 못하겠어. 여기 안 올라갈 것 같아. 안 올라가진 않는다니까요. 저도 집을, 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칠, 팔십 채까지 늘려봤는데 늘려본 것 중에 다 안 올랐을까요? 지역이 내가 서울부터 해가지고 서울, 파주, 뭐 호평, 남양주도 있었구나. 남양주. 영통은 뭐 당연히 있었던 거고, 수원은 당연히 있었던 거. 수원에서도 어, 영통을 중심으로 샀지만 권선구도 있었고 장안구도 있었고 다 뿔뿔이 있었는데 그 입지 안 좋은 것들이 다 안 올랐을까요? 올랐다니까. 내 투자금이 맞춰서 내 투자금에 맞춰서 갖다 놓은 것들은 그 투자금 시간이 시간이 결국은 그 가치만큼은 여기다 현금을 녹이니까. 그래서 어, 내가 가진 돈으로 어떤 선택지든 갖다 넣는 게 맞는 거예요. 이 선택, 이, 이 선택지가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가치를 잡는다는 얘기지. 결국 내 돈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올라가 있다라는 거예요. 불, 부러져 있다는 거, 불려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원베일리 오십이 평 백육억, 평 이억이라고 하면 분당은 뭐 얼마 되겠어? 서울 그 얘네가 이억 정도 돼. 상, 강남 삼 구가 이억이라고 하면 분당은 평당 얼마가 되겠어? 분당은 얼마 가고 수지는 얼마 가고 그럼 영통은 얼마가 되겠지? 상대적으로 계속 오, 올라갈 건데 상대적으로 얘가 올라가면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올라갈 건데 그냥 가만히 있기는 내 돈이 돈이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이제 갈아타기 한다고 했을 때 갈아타기 한다고 했을 때 이런 장에서 그냥 가만히 보, 여기도 조용하고 여기도 조용할 때는 언제 내 거를 팔아도 되고 이걸 먼저 사도 되고 그렇지만 올라가는 장에서는 얘가 올라가는 속도도 그렇고 폭도 빠른데 얘가 먼저 잡아야 되고 얘 거는 조금 낮춰서라도 빨리 이렇게 털어야 되는 게 맞지. 근데 이런 순서에 대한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마냥 기다리면서 내 거 먼저 팔고 이쪽으로 넘어가야지. 아니면 어, 또 이 시기가 너무 이제 아닌 시기에서 이쪽을 먼저 사고 아니 이쪽 이쪽을 먼저 팔고 이쪽 아무튼 순서가 잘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잘못되는 순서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아니니까 좀 순서에 있어서도 그렇고 전략을 조금 잘 짜면 효율적으로 짜면 이 내가 돈을 불리는 효율, 시간의 효율이 좀 나아지는데 그 효율 없이 그냥 어저, 엊그저께 왔을 때는 뭐 어, 신축 아파트 저쪽에 아파트를 팔아 팔고 이쪽 구축 아파트로 와야 되나요? 했을 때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장에서 얘가 올라, 더 올라가겠지, 얘가 더 올라가겠어? 그럼 얘는 가만히 전세 두고 이쪽으로, 이쪽에 학군지가 필요하다고 하면 학군지 아파트를 사놓고, 사, 둘 다 같이 사야 되겠지. 사가지고 두 개가 같이 올라가서 조금 더 좋은 쪽으로 올라가는 그 포지션이 낫지. 이쪽을 팔아버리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거는 버려지는 거잖아요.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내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에 있어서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해야지, 해야지.
지금 원베일리에 대한 오늘자 거거든요. 뭐 십육 년도에 이십억 원에 거래됐을 때도 우와 그랬고 십팔 년도에 삼십억 원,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되는 가격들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이 말이 안 되는 가격들이 왜 나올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지. 왜 나올 것 같아요? 그건 통화량이지, 통화량. 통화량. 그리고 어, 부자들의 얘기를 하, 해드리면 중국 부자들이라든지 서울 이쪽에 아파트들을 사는 사람들은 가격에, 가격을 보지 않아요. 그냥 나온 물건 사가지고 내가 어느 만큼 올라갔을 때 팔 거야 라고 그냥 기다리는 거지. 이게, 이게 백육억이라는 숫자에 연연하는 게 아니라 백육억짜리가 이백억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사는 거지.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이게, 어, 얼마가 됐든 이, 사, 이 사람들에 있어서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이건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 있는 거지. 그 확신이 된, 이, 이렇게 이만, 얘네, 얘네들이 이만큼 올라갈 때 그럼 내 집은 얼만큼 올라갈 거야? 야, 라는 생각을 해봐야지. 상대적으로. 그렇다고 안 오느냐? 그렇진 않다라는 거지. 지금, 지금 상황은 시장 상황에서, 어, 보면, 어, 결국은 이쪽은 다 불장이에요. 강남 삼 구는 지금 다 불장이야. 그러면 불장인데 여기만 불장이겠냐 이거죠. 여기에 불장, 여기 사, 여기서 살던 사람들이 어쨌든 어디로든 이동을 할 건데 계속 그쪽으로만 갈 거냐 하는 거지. 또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옮겨가긴 가겠지. 근데 흐름은, 돈의 흐름은 여기에서만 움직이진 않는다는 거지. 계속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돈에, 돈이 풀린 돈이 되게 많아요.